그 딸도 아빠 닮은 그 어떤 성격이나 어떤 단점 때문에 힘들어하잖아요.
예.
음. 근데 그게 그런 게 있어야 복음이 들리죠. 음. 그리고 아, 그거는 아빠를 닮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자아야. 예, 그게 아빠도 아담 닮아서 그래. <laughs> 그게 아담이고 그게 자아야. 근데 그거는 아빠도 고칠 수 없고 너도 너 자신을 고칠 수 없어. 그럼 절망적이잖아요. 고칠 수, 고쳐라가 아니고 고칠 수 없어라고 이야기해요. 절망을 시켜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근데 이제 희망은 뭐냐면은 야, 그게 죽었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죽었고 그건 진짜 네가 아니고 네 안에 사는 그리스도가 진짜야. 어. 그렇게 이제 복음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하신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뭐냐. 그런 내 마-, 내가 생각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 나, 또 마음에 드는 나도 함께 죽였다. 마음에 들지 않는 나도 죽였고 마음에 드는 나도 죽였고 이제는 예, 머리 대신 그리스도가 사는 그것이 참 복음이야. 그것만이 내 자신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인데 주님이 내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어. 그게 참 자유야. 이렇게 이제 복음을 소개해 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 딸의 문제를 보면서 이제 조금 이제 속에서 이제 부대끼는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순간에 이렇게 계속해서 좀 말씀을 이렇게 주기도 하고 또 받은, 사- 받을 만한 상태가 되면 나누면서, 아, 얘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있기 위해서 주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환경을 얘한테 주셨구나 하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음. 음. 예. 예.
그러면서 복음이 나눠지고 아, 복음을 함께 나누게 되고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아멘. 예. 어떤 기회든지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우리 허수경 목사님 나눔하시죠. 예. 시간이 많이 돼가 빨리빨리 나누셔야 돼요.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되면서. 네.
음.
아니 저는요, 어, 목사님이 오늘 말씀하신데요. 말씀이 믿어진다. 그러니까 말씀이 믿어지고 아까 말씀하실 때 존재가 되면 사역이 저절로 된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서 말도 생각지 못한 말이 내 입에서 나오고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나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그랬는데 이번 주에 참 희한한 일이 생겼어요.
예. 예. 예.
그, 그 에베소서를 보고 골로새서를 보면서 그게 목사님이 아무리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셔도 그게
예. 예.
이거, 이거 키아짐 성경 보는 법이 이게 익숙치가 않으니까 이거 뭐 주어 목적어 뭐 이것만 찾다가 <laughs> 그 말씀을 잘 못 알아듣고 그랬거든요. 근데 생각지도 않게 에베소서가 딱 보이면서 목사님이 말씀하신 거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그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그 말씀이, 아, 그리스도는 아, 내 머리, 몸, 이것이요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확 보여지면서, 아, 머리는 예수님 그리스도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그 우리는 그 지체로서 그 지체가 우리 예수님하고 같이 연합, 연합이 되어지면서 한 몸이 되어져 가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어, 이것이 확 보여졌어요. 보여졌는데 그 제 옆에 어떤 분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이 있었거든요.
음. 예.
예, 남편은 남편대로, 또 아내는 아내대로, 또 애들은 애들대로.
예. 예.
이게, 이게 서로 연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막 시끄러운 일들이 생기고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예.
아, 그랬는데 갑자기 그쪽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가 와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제, 아, 이 말씀을 가서 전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묶고 있잖아요.
아.
근데 갈라니까 조금 힘든 거예요. 근데 아, 내가 이렇지만 않으면 가서 이거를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는데, 예?
네.
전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라 안 되겠다 그랬대.
음.
그러면 택시를 타고 갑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택시를 타고서 이제 거기를 갔어요. 갔는데 가가지고요, 거기 네 식구를 네 식구를 다 세워놓고
예.
이거 이거 말씀을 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실천 신학을 했어요, 목사님.
예.
<laughs> 그래 그래갖고 제일 미워하는 그 아내를 아내를 세워놓고, 어, 우리가 왜 힘드냐, 어려우냐, 고통스러우냐, 왜 되는 일도 없고 이렇게 맨날 생활이 짜증스럽고 살아야 되냐 안 살아야 되냐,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
<laughs> 예.
어?
예.
그러니까 이 각자 각자의 머리를 갖고 살기 때문에 이게 힘들다.
아.
그런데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머리가 내 머리, 우리들의 머리가 다 잘라지고 <laughs> 예수님의 머리로 이게 수술이 되어졌다.
예. <laughs>
제가 그 말을 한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아까 그 말씀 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갖고 이제 그걸 이제 설명을 해주면서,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셔서 이분이 가정의 주인이시고 교회도 주인이시고 이 나라 이민족, 이 나라에도 주인이시고 모든 게 다 주인이시다.
예.
그러면 우리는 팔은 팔로서 다리는 다리로서, 그래서 남편을 갖다 세워놓고, 아, <laughs> 거기 식구들을 갖다 세워놓고 한 사람은 오른팔이고 한 사람은 왼팔이고 한 사람은 오른발이고 오른다리고 왼, 왼쪽 다리고 그렇다.
아멘. 예.
그러면은 자, 여기서 머리가 명령을 하면 우리가 서로 연합을 해서, 에?
음. 음.
지체가 되어 가야 된다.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
예.
이게 목사님 이게, 이게 실천 신학이 된 거예요. <laughs>
<laughs>
이게 완전히 눈으로 보여지면서 그래갖고 이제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고선 해줬어요.
예.
그랬더니 이분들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말이잖아요.
예.
자, 손이, 예? 물을 뜨러 가야 되는데 발이 안 가지면 갈 수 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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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손이 간다고 그래서 또 눈이 또 봐주고 또 눈이 앞서 가야 되는데 안 가면 되겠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목사님, 그 목사님이 전해주신 그 말씀을 인용을 해가지고 막 전해줬어요.
예.
그랬더니 나중에 그 사람들이 그, 그 말씀이 이해가 갔나 봐요.
예. 아.
그래가지고 서로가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어. 그래갖고 가정이 살아났어요, 목사님.
아멘.
그
<laughs>
존재가 되어지니까 사역이 저절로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예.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어떤 질문을 하는데, 어떤 질문을 하는데요. 이 아무리 자기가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았다고 해도, 환상을 봤다고 해도, 꿈을 꿨다고 해도 못 믿는 거예요, 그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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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하나님의 것인지 자기 것인지 이게 분별도 안 되고 못 믿는 거야.
예.
근데 목사님 갑자기 어떤 말이 나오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 반을 예수님을 따라다녔잖아요.
또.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죽었다가 사, 무덤에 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고, 네?
예.
살아날 것이고 또 부활 승천할 것이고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예. 예.
이런 말들을 다 가르쳐 줬잖아요.
예예.
근데 그 제자들이 믿지를 못했잖아요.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니까 아, 이제 인생 끝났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
예.
아니, 그 허무함, 실망, 낙심, 좌절 속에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딱 돌아가시고 나서 무덤 속에 싹 들어가니까 제자들이 자기의 갈 길로 다 가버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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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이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을 그것이 들려주고 믿어줬다면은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살아나실 거니까 그 말씀이 들려졌다면 거기서 기다릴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멘, 아멘.
그런데 그게 안 들려지니까 안 믿어지니까 그냥 각자 각자 고향으로 다 돌아가서 본업에 그냥 충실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어, 갑자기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제자들도 그 말씀이 안 믿어져서 응?
예. 예.
그 예수님이 살아날 거를 안 믿고 다 본향으로 갔지 않았냐? 그 이 사람이 똑같다는 거야.
예.
<laughs> 이 사람이 똑같다는 거야.
그쵸. 예.
자기가 응답을 받아놓고도 모르고 환상을 봐놓고도 모르고 꿈을 꿔놓고도 모른다 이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러면서 주님이 이 비유로 하시면서 그, 그 말씀을 딱 알게 하시면서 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존재가 되어지니까 머리가 그리스도가 되어지니까 아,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눈으로 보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듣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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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 근데 목사님 그 이 이렇게 이렇게 에? 갈비가 <laughs> 부러져가지고 병중에 있는데도 하나님 이 가정을 저 가정을 보내가지고 가정들을 살리는 일을 하시더라니까요.
<laughs> 예. 예. 아멘. 아멘.
근데 제가 이 속에서 저도 사, 이런 이렇게 정확하고 확실하게 말씀이 보여지면서 목사님이 설명해 준 말씀이 이게 들려지면서 알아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사역을 해보기는 처음이거든요.
<laughs>
와, 그래서 제가 얼마나 뛸 듯이 기쁘겠어요? 근데 아파갖고 뛰지도 못하고.
<laughs>
아우, 그래. 아, 목사님이 말씀하신 존재가 되면 사역이 저절로 된다는 게 이게 실제가 되어진 거예요.
예.
그래갖고 가서 그거를 머리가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셔서 그분이 명령하신 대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데 각자 각자가 자기의 머리를 가지고 주장을 하니까 이 식구들이 다 각자가 되어져서 하나로 연합이 안 돼서 우리의 삶이 힘들다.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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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업은 사업하시는 그 집사님이
예.
뭔가를 해서 그냥 노력을 해서 뭔가를 잃어보려고 애를 쓰고 또 아들들은 또 아들들대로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그렇게 노력을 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니까 이게 하나도 맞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이 비밀의 말씀을 가서 전해줬더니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목사님.
예. 예. <laughs>
그래야 사는 역사가 일어나서 그러면서
아멘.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
예.
네. 네. 그분의 명령을 알고 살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이 말씀을 알아야, <laughs> 말씀을 알아야지 순종할 수 있고 복종할 수 있으니까 이 키아즘을 <laughs> 배워야 된다.
예. <laughs> 예.
예, 이 책을, 이 책을 살려면 비싸서 못 사니까, 음, 예, 저기 뭐야, 우리 김중 목사님이 이렇게 만들어다 준 그것을 내가 복사를 해다 줄 테니까 그거를 가지고 매일 내 식구가 앉아서 공부를 해라고.
예.
그래요. 갈 때는요, 각자 각자가 그냥 다 이게 절망 가운데 있던 얼굴들이 나중에 나올 때는 환하게 펴가지고 사, 생명들이 살아났어요, 목사님.
예. 아.
예.
아. 음.
아, 그 에베소서하고 골로새서 목사님이 그거 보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하고 이십삼 절하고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하고 이 장 거기 예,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그 교회에 대한 거, 그리스도의 머리가 되신 거, 이거를 설명해 주신 거를 들으면서 이게, 이게 완전히 그냥 보여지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야, 이럴 수도 있구나.
예.
아, 그래서 목사님이 그렇게 이거를 아, 이렇게 펼쳐놓고 전체를 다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음. 음.
그게 몸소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아멘. 예. 이렇게 말 말씀이 정확하게 복음이 정확하게 알아지면 이건 한 케이스가 아니에요.
네.
모든 데 다 적용이. 음. 그러니까 그 머리가 그리스도인데 우리 몸이 그리스도에게 복종을 해야 된다 보다는 머리가 그리스도인데 머리가 우리에게 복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공급하신다.
아멘.
그러니까 아 네 우리의 머리가 그리스도고 우리는 거기에 손과 발이구나 하면은 머리에 있는 복종이 나와서 우리가 손도 복종이 되고 발도 복종이 되고 저절로 되는 거예요.
네. 아멘.
믿음도 머리의 믿음이 몸에 공급돼서 온몸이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머리에 있는 사랑이 온 지체에 다 공급. 그러니까 야, 우리가 머리를 제껴놓고 우리가 하려고 해, 하니까 안 됐구나. 아, 머리 그리스도가 머리 됐다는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비밀인가. 사업을 하는데도 야, 내가 머리 돼서 하려고 했는데 안 됐는데 그 그리스도가 지혜구나. 주님이 어떻게 하게 하시는지 하실지 주님을, 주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구나. 또 주님이 우리 자신에게 지혜가 되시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게 되면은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지켜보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머리가 하나 되면 또 하나 되는 것도 그렇잖아요. 머리가 팔과 손을 같이 움직이니까 하나인 거죠.
아멘.
아, 머리로 말미암아 온 몸이 하나가 되는구나.
어, 머리, 머리 없이 손과 발이 움직이면 하나가 안 맞아요, 절대로. 머리가 고장난 사람은 이 팔하고 다리하고 따로 움직여요. 근데 머리가 잘 도, 머리가 제대로 정상이면 팔과 손이 정확하게 딱 맞춰 움직이죠.
그 머리를 중심으로 움직이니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아주 소망이 넘치고 금방 희망, 희망이 넘치고 얼굴빛이 달라지더라니까요.
아, 그렇죠. 예.
아, 이게 사역이구나, 이렇게.
예. 그러니까 복음만 정확하게 전하면 돼요.
예.
복음만 정확하게 전하면 그 복음에 맞는 정확한 실제가 나타나요. 복음이 능력이.
아멘. 음.
근데 우리가 능력을 소유할 필요가 없어요. 복음 자체가 능력이에요.
아멘.
이걸 알면은 정말 그 능력이 해방된다. 오늘 삼손처럼 능력이 해방. 예. 다 하셨나요? 우리 최창수 형제님 하실래요? 예.
네, 제가 김중훈 목사님 어리버리하다고 그 간증이 너무 재밌어서 아, 나는 어리버리하면 난데
예. 예. <laughs>
<laughs> 여태까지 잠도 못 자고 기다렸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정말 이렇게 어, 뭐 하다 보면 난 너 왜 이렇게 어리버리하냐 <laughs> 스-, 스스로가 그럴 때가 참 많은데 목사님도 그런다니까 참 마음 평안해지고 아, 그렇구나, 목사님도 그렇구나 그런 마음이 드니까 야, 정말 똑같구나 우리가 어?
네. 예. <laughs>
그런 마음이 들어서 좀 평안했는데 아, 이 하나님의 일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음.
왜 신기하냐면 저는 어, 이게 그 돌려고 이제 퇴직을 했는데 하나님은 어? 돌지 말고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뭔 일이지?
<laughs>
그래서 아, 하나님이 가르치라고 하시는구나. 근데 진짜 어, 가르칠 마음이 일도 없었거든요. 근데 어, 이, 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떤 어, 사람이 물에 빠져 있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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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드신 분이 가갖고 건져내니까 어? 어, 막 박수 치면서 용감하시다고 다 그러는데 나중에 누가 나 밀었어? 그래갖고 어, 이렇게 건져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완전히 하나님이 이제 떠밀려서 어, 그 학교를 갔어요. 근데 학교 애들이 그게 썩 좋은 애들이 아닌 거예요. 대안학교 학생들이고, 어, 그리고 수업 태도도 안 좋고, 어, 그런 아이, 아이들인데 어, 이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되나 하는데, 아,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 이, 이 아이들을 생명을 나눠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서 오늘 가자마자 아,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너희들도 성령님이 계셔. 어? 온전해. 어, 뭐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애들이 다 못 알아듣더라고요. 어, 근데 아, 그리고 내가 이걸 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지? 그런 생각도 이렇게 드는데, 아, 지금 내가 하는구나. 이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아, 또 옛 자아로 내가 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마음이 이렇게 들었고, 그래서 아, 내가 이 여기서 애들을 가르치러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서 놀라고 여기 보내셨는데 또 내가 뭘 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그 다음 반에 갔는데 역시 이제 또 이렇게, 어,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바로 살면 불안한 삶을 산다. 하다 하다 결국은 무너지는 삶을 산다. 근데 정말, 어, 영, 영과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너희들이 살게 되면 정말, 어, 너희들이 기쁨과 감사와 온전한 삶을 사, 사는데 너희들이 이, 이미 너무 다른 거예요. 이 전하는 그 마음이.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 내가 여기 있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여기 있게 하셔서 이, 어, 있는 거고, 또 아이들에게, 어, 가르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가르치게 하시니 하나님이 어, 가르치게 하시니 가르치고, 또 이 복음을 또 이렇게 증거하는 것도 그죠? 하나님이 복음을 증거하시니 증거하는구나. 이 비밀이 함께구나. 이게 이제 마음에서, 어, 공감이 되고, 아, 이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내 머리 대신 내 마음에 살아계신, 어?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 어? 정말 나는 그 안에서 쉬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 어, 누리면서 이 일을, 어, 이 아이들과 함께 하면 정말, 어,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렇게 보는데 또 돌아와서 이렇게 보는데, 어, 그 아이들에 대한, 어, 그 하늘의 소망이 이렇게 생겨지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라고 하는 정말 그, 어, 기대가 이렇게 생겨졌습니다.
어, 그리고 근간에는 왜 이렇게 막 복잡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하는지 정말 제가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얘기를 하면 어, 정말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얘기를 막 하고, 어, 그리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게 충돌이 되는데, 어, 그 충돌 속에 어, 정말 딱 하나가 있더라고요. 충돌이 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목사님하고 또 이렇게 교재 나눔도 이렇게 했었는데 정말 어, 그가 모른다고 그것을 어, 이렇게 어, 배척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모를지라도 받아들이는 게 그 사람을 얻는 길이다. 나와 다르다고 정말 이렇게 경계를 담을 쌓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그, 그 사람을 얻는 길이라고. 그, 근데 그게 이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게, 아, 이게 내가 하는 세계냐. 아, 그 분자가 할 수 있는 세계구나. 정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은데, 아, 내가 죽었구나. 그러니까 뭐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이렇게 마음에서 품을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놓, 정말 내 죽었음이 이렇게 어, 놓친다고 할 건데, 아, 죽었음을 어, 놓치고 내 자아가 나올 때는 어, 옳음이 나와서 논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어, 너무나 놀, 무서운 세계구나. 영적인 세계가 이런 세계구나. 라는 걸 어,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래서 그런, 이런, 그런 편하게 있다 어제 말씀을 들으면서 복음은 받아들인, 받아들이는 게 복음이고 다른 복음은 받아들이지 않는 게 다른 복음이다. 이 말씀을 딱 듣는데 이, 이 세계가 그런 세계구나. 정말 그리스도께서 하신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는 세계인데 내 자아가, 내 자아가 그 받아들이지 못하게 방해를 하고 있었구나. 이놈이 죽었구나가 딱 되니까 어, 정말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더라고요. 오늘도 한 분하고 이 공부방에서 같이 이야기를 쭉 하는데 정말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 세상에 이렇게도 <laughs> 생각하는구나. 예, 너무 복잡하고 어, 나하고 너무 안 맞고 어, 그런데 그 속에 성령님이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 뭐 이렇게 완성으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거다. 이게 성장 이런 얘기하면 그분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 우리가 하늘에서 완성된 존재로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완성으로 나아가는 어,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공감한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자, 어, 말씀으로 이렇게 받으니까 그분이 나하고 진짜 다른데도 공감한다. 어, 그, 그러면서 어, 같이 이렇게 교제 나눔을 어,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끝이, 그런 끝이 뭐냐면 그럼 다음에 또 얘기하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어, 만남을 열어주시는 걸 이렇게 보면서 야, 이게 받아들인, 어, 받아들이는 거, 이게 죽은 자가, 어, 죽은 자가 할 수 있는 은혜인데, 아, 이것이 결, 결국은 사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길이구나, 이런 걸 또 이렇게, 예, 보게 됐습니다.
네.
아, 그리고 참 뭐 하다 보면, 어, 하다 보면, 어, 정말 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평안을 주는지, 그러니까 아, 죽었구나라고 했을 때 모든 것들이 착 내려지면서 마음에 고요한 잔잔함이 흐르고 있는 건 이 죽음의 세계가 어디에서, 어, 인지되는 세계냐, 그것이, 어, 영에서 인지되는 세계고, 그래서 그 지성소의 고요함이, 지성소의 그 정말, 어, 잔잔함이 마음을 이렇게, 에, 어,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것이 은혜라는 걸 이렇게 보았습니다.
네. 아멘. 아까 전에 그 머리가 갈려졌다 하는 것은 내가 머리 되어 살던 그 사람이 죽은 거잖아요. 죽었다. 죽었다가 되면은, 예, 내가 머리 되어 살던 그 사람이 죽고 그리스도가 머리 되는 사람으로 새롭게 창조되고 부활한 거죠. 그게 확실하게 알아져야 머리 대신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그래서 그 실제 안에서 이제 대화가 돼야 돼요. 이론 안에서 대화가 되는 게 아니라, 아, 그리스도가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 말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사람을 옳고 그름을 가지고 논쟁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 말이 우리에게 머리를, 머리가 받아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몸인 우리도 받아내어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나누셨죠? 예, 세 시간 됐습니다. 열두 시입니다. 자, 주무셔. <laughs> 네.
그렇구나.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몸에게 공급되어지고 머리의 모든 것이 그대로 몸에게 실제화되고 충만하게 나타나게 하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놀랍고 큰 비밀이요 은혜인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것을 날마다 더 풍성하게 누리고 그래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존재로 살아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아멘.
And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
안녕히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네, 주무세요.
안녕히 계세요.